영국 매체 쓰리어드민의 아담 디킨슨 기자는 손흥민과 주앙 팔리냐의 트레이드를 추진한다면 토트넘 홋스퍼와 바이에른 뮌헨 양측 모두에게 이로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디킨슨 기자는 토트넘은 다시 한번 프리미어리그 상위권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새로운 수비형 미드필더가 필요하며 팔리냐는 목표에 부합하는 완벽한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다른 매체 보도에 따르면 팔리냐는 현재 매물로 나온 상태입니다. 그는 런던 복귀를 희망하고 있으며 이적료는 최대 삼천만 유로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최근 두 번의 여름 이적 시장에서 도미닉 솔란케와 모하메드 쿠두스 등을 영입하며 많은 돈을 지출했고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의 목표는 팔리냐이지만 영입할 만한 자금 여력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기존 선수를 바이에른 뮌헨으로 보내는 스왑딜을 통해 이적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팔리냐 영입을 위해 트레이드할 만한 선수로 손흥민을 언급했습니다. 디킨슨 기자는 손흥민을 바이에른 뮌헨으로 보낸다면 그는 해리 케인과 파괴적인 파트너십을 다시 한번 구축할 수 있는 훌륭한 후보다. 바이에른 뮌헨은 최근 왼쪽 공격수인 르로이 사네와 결별했으며 니코 윌리엄스 아틀레틱 빌바오 영입에도 실패했습니다. 게다가 토마스 밀러도 팀을 떠났습니다. 손흥민은 사네의 공백을 메울 수 있으며 밀러의 리더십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과거 독일에서 활약했습니다. 함부르크 유소년팀에서 성장했으며 바이어 사 레버쿠젠에서 주전으로 활약한 바 있습니다. 라며 손흥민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바이에른 뮌헨의 미드필더인 팔리냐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 국적의 팔리냐는 강력하고 정확한 태클, 중원에서의 적극적인 몸싸움 등 다양한 능력을 두루 갖춘 선수입니다. 그는 자국 리그의 스포르팅 리스본에서 프로 데뷔한 뒤 이천이십이 년 가치를 인정받고 프리미어리그 풀럼에 입단했습니다. 그리고 풀럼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태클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팔리냐 선수는 뛰어난 기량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독일 최강팀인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습니다. 그러나 주전 경쟁에서 밀려나면서 올여름 이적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욱이 시즌 초반 임신한 아내를 두고 구단 직원과 불륜 관계였다는 사실이 밝혀져 경기 외적으로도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입지가 좁아진 상황에서 토트넘이 팔리냐 선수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킨스는 토트넘의 로드리고 벤탄쿠르 선수는 잦은 부상과 손흥민 선수를 향한 인종차별에 따른 징계 등으로 지난 시즌을 정상적으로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태클러였던 팔리냐 선수의 영입은 토트넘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올여름 팔리냐 선수를 영입할 만한 자금이 부족하다고 밝혔습니다.
토트넘은 작년부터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앞서 쿠두스 선수를 거액에 영입했고 모건 깁스 마이너스 화이트 선수 역시 많은 돈을 투자해 영입하려는 상황입니다. 비록 깁스 마이너스 화이트 선수의 영입 과정에서는 법적인 문제가 발생해 협상이 전면 중단되었지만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출전에 대비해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디킨슨은 팔리냐 선수의 이적료를 확보하는 대신 손흥민 선수를 활용하여 영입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바이에른 뮌헨도 손흥민 선수를 영입한다면 큰 도움을 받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바이에른 뮌헨의 최전방 공격수인 케인 선수의 존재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세계 최고의 공격수인 케인 선수는 토트넘 시절 손흥민 선수와 뛰어난 파트너십을 선보였습니다. 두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만 총 사십칠 골을 합작하며 리그 역사상 최다골 듀오로 등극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케인 선수와 재회한다면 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기량과 업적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기브미스포츠는 이십일 일 팬들이 선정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십일 인을 공개했습니다. 매체는 통계업체 랭커의 결과를 인용 보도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팔 위에 올랐습니다. 매체는 현재 손흥민 선수의 선정에 의문이 제기될 수 있지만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손흥민 선수는 주저없이 십 위 안에 들었을 것이며 아마 지금보다 더 높은 순위에 올랐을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출신으로 영국 무대에서 정점에 오른 선수임이 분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손흥민 선수가 십 위 안에 들 자격이 있다는데 동의하든 그렇지 않든 토트넘 주장에게 박수를 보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토트넘에 입단한 손흥민 선수는 십 년간 공식전 사백오십사 경기에 출전하여 백칠십삼 골 백일 도움을 기록한 리빙 레전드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주장으로 토트넘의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끌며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췄습니다. 토트넘과 계약이 일 년 남은 현재 손흥민 선수는 이적설에 휩싸여 있습니다. 영국 현지에서는 다음 시즌 손흥민 선수가 잔류할 경우 팀 내 입지가 좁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인정했습니다. 팬들이 꼽은 이피엘 최고의 선수는 천구백구십이 년생 동갑내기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매체는 살라의 발롱도르 수상을 막는 유일한 요인은 리버풀이 유럽에서 좋은 시즌을 보내지 못했다는 사실뿐입니다. 만약 리버풀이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했거나 정상에 근접했다면 살라가 유력한 후보가 됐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살라는 여전히 많은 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라고 호평했습니다. 지난 시즌 이피엘 전 경기 삼십팔 경기에 출전하여 이십구 골 십팔 도움 최고의 선수 이 위부터 오 위에는 반다이크, 홀란, 사카, 외데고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육 위부터 십일 위까지는 알리송, 로드리, 손흥민, 라이스, 포든, 베실바가 포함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전체 팔 위이며 토트넘 내 일 위에 해당되는 순위였습니다. 오늘은 최근 축구계에서 뜨거운 화제, 바로 손흥민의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엘에이 갤럭시 이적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손흥민이 미국으로 가면 연봉은 과연 얼마나 될까 하는 점일 텐데요. 지금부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나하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엠엘에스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고 있는 선수는 모두 아시다시피 리오넬 메시입니다. 그가 인터 마이애미에서 받는 기본 연봉은 약 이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이백칠십억 원 수준입니다. 거기에 애플티비 중계권 수익, 아디다스 글로벌 수익 분배 등 부가 수익까지 포함하면 연간 육천만 달러, 즉 팔백억 원이 넘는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는 이탈리아 국가대표 출신의 로렌조 인시네. 그는 토론토 에프씨에서 약 천사백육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억 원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은 어느 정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오랫동안 활약했고 현재 토트넘의 주장이자 아시아 최고의 축구 스타입니다. 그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글로벌 마케팅 아이콘이기도 하죠. 만약 그가 엘에이 갤럭시로 이적하게 된다면 엠엘에스는 당연히 지정선수 제도, 즉 디피 계약을 통해 연봉 상한선을 넘는 특급 계약을 안길 겁니다. 이적이 성사될 경우 손흥민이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연봉은 최소 천오백만 달러에서 최대 이천만 달러로 분석됩니다. 한화로는 약 이백십억 원에서 이백팔십억 원 사이입니다. 그런데 이건 기본 연봉 기준입니다. 여기에 손흥민을 통한 아시아 마케팅 수익, 한국 기업의 후원, 중계권 수익 분배 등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는 연간 삼천만 달러, 그러니까 약 사백억 원 이상을 받게 될 가능성도 결코 낮지 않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엠엘에스의 시장 가치 자체가 엄청나게 성장 중이라는 점입니다. 메시가 온 이후 인터 마이애미는 전 세계 팬층을 확보했고 엠엘에스 전체의 브랜드 가치도 급상승했습니다. 이제 엠엘에스는 단순한 은퇴 무대가 아니라 글로벌 스타들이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는 곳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만약 엘에이 갤럭시에 합류한다면 이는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아시아 축구의 세계화 그리고 미국 시장 확장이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손흥민이 엘에이 갤럭시에 입단할 경우 연봉은 기본 천오백만 달러 이상, 마케팅 및 부가 수익 포함 시 삼천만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인시네, 부스케츠보다 높고 메시보다는 낮지만 리그 내 최상위권 대우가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과연 손흥민이 정말 미국으로 갈까요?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만약 이적이 현실이 된다면 그 파급력은 단순한 이적 수준을 넘어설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손흥민의 미국행 찬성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새 시즌 거취를 두고 다양한 이적설이 제기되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지난 시즌 유럽 오 대 리그 전체 선수 중 최고 수준의 빅찬스 메이킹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탈리아 세리에 A 등 유럽 주요 리그의 영입 제안을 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지난 시즌 유럽 오 대 리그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선수들 중 구십 분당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든 평균 기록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리그에서 한 시즌 동안 천오백 분 이상 출전한 선수들이 대상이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경기당 영 점 팔육 개의 빅찬스를 기록하여 유럽 오 대 리그 전체 선수 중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강인 선수에 앞서 마이클 올리세 선수가 경기당 평균 일 점 이삼 개로 가장 많았고, 부카요 사카 선수가 일 점 영구 개, 라얀 셰르키 선수가 영 점 구칠 개, 라민 야말 선수는 영 점 팔팔 개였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지난 시즌 프랑스 리그앙 삼십 경기에 출전하여 천육백육십구 분을 뛰며 육 골 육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패스 성공률은 구십이 퍼센트에 달했고 기회 창출은 경기당 삼 점 영팔 개였는데 이 중 빅찬스로 이어진 패스는 경기당 영 점 팔육 개였습니다. 유럽 오 대 리그를 통틀어 최고 수준의 기록입니다. 많은 출전 시간을 보장받지는 못했지만 출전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뛰어난 패스로 동료들에게 결정적인 기회들을 자주 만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창의성이나 패스 능력이 유럽 오 대 리그에서도 최고 수준임을 증명하는 기록입니다.